네, 안녕하십니까. 주대챙겨 호랭아의 줄랭이입니다. 여러분 주말 잘 보내고 계신가요? 오늘은 어떠셨어요? 이렇게 안 물어보는 게 좀 이상하긴 하네요. 그죠? 네, 이름을 바꿨어요, 여러분. 빠르게 결정했어요. 뭐 엄청 빠른 건 아니지만 결정을 했습니다. 네, 그리고 혼자 계속 중얼중얼 해봤거든요. 뭐가 입에 익나? 근데 역시나 계속 줄랭이로 인사를 드려서 그런지 줄랭이가 입에 익었더라고요, 이미. 그래서 네, 바꿨습니다. 네, 그래서 이 댓글 달아주신 분들 너무 감사해가지고 한번 읽어드리려고요. 열어봤습니다. 네, 이거는 바나나콜라님이 하는 방식인데 꼭 이렇게 댓글을 원래 읽어주시더라고요. 그래서 저도 한번 읽어보려고 합니다. 네, 바나나콜라 주식티비 바나나콜라님이 댓글을 달아주셨는데, 저는 직관적으로 주식하는 호랭이 요거요. 저는 다른 거 생각해봤는데 결국 내 닉네임을 쓰는 게 가장 좋더라고요. 이렇게 댓글을 달아주셨는데요. 확실히 저보다 유튜브를 일찍 시작하셔서 그런지 네, 짬에서 나오는 바이브가 있으신 것 같아요. 네, 댓글 의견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파란 하늘님이 호랭이 주식 이렇게 간단하게 달아주셨는데 확실히 정석대로의 댓글인 것 같아요. 네, 파란 하늘님도 댓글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장대건님이 주식대빵 호랭이 일빠인가 보네요. 흐흐흐 이렇게 달아주셨는데 갑자기 대빵이 왜 나왔지? 라고 생각해봤더니 제가 그 십칠 일 목요일날 여기 내가 이 바닥에 대빵개미다! 주식 왜 이렇게 어려워? 이렇게 달았잖아요. 그래서 이거 보시고 이렇게 달아주신 것 같아요. 그래서 너무 재치 있으셔가지고 재치 있는 댓글 너무 감사드립니다. 그리고 곶감줄까님께서 네, 달아주셨는데 어, 두 번 달아주셨더라고요. 떡상줄랭 달아주시고 그 다음에 주식줄랭이 이렇게 달아주셨는데 어, 감사드려요. 결국에는 네, 꽃감줄까님이 써주신 걸로 네, 달렸네요. 제가 선택을 하게 되었네요. 네, 감사드려요. 어떻게 이메일 주소를 저한테 남겨주시면 제가 네, 기프티콘을 쏘도록 하겠습니다. 괜찮죠? <laughs> 네. 지금 주말 동안 어, 코로나가 엄청 퍼지고 있잖아요. 천 명이 넘잖아요. 근데 지금 보니까 이렇게 막 엄청 뭐 양로원이나 이런 데에서 양, 양로원 맞나요? 네, 엄청 갑자기 많이들 걸리시더라고요. 다 같이. 그래서 좀 위험하지 않나 싶어요. 그래서 여러분들도 웬만하면 집에, 집에 웬만하면 집에 계시고요. 네, 뭐 직장 다니시거나 하시는 분들은 어쩔 수 없지만 최대한 재택근무 하시는 쪽으로 하셨으면 좋겠고 다들 안 아프셨으면 좋겠어요. 네. 근데 확실히 이게 뭔가 밖에 공기를 자꾸 너무 안 쐬니까 안 좋더라고요. 그러니까 환기는 꼭 집에 계실 때 시켜주시고요. 건강 잘 챙기셔서 함께 건강하게 주식 계속 했으면 좋겠습니다, 여러분. 네, 행복하고 따뜻한 주말 보내셨으면 좋겠고요. 이상 줄때챙겨 호랭아의 줄랭이었습니다. 편안하고 행복한 밤 되시길 바랍니다. 안녕히 주무세요.